아, 화폐 시황 같이 대단의 막을 내렸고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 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장은 채권 duration입니다. Duration이라는 단어 혹시 아세요? 어떤 뜻인지?
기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응? 뭐라고?
기간, 기간이요.
어?
기간이요.
아, 기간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영어 실력이 아주 뛰어나구만. 오케이. 그러니까 뭔가 기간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아, 오케이. 어, 근데 그 옆에 땡땡 하고 나서 미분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아마 채권 duration이 미분이라는 개념하고 관계 있는 것 같아. 우리 미분이 뭔지는 알아요. 그, 저, 질문을 하면요. 그냥 적극적으로 좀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냐, 모르냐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가 지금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다 그냥 그, 내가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대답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대답을 해주세요. 그게 아까 저 줌의 주의사항이었는데. 오케이, 다시. 미분이라는 개념 아세요?
네.
어. 아니, 대답을 안 했던 이유는 뭐예요?
초등학교 때 배워가지고 조금 까먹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그 내가 이해 간다 이거지. <laughs> 뭐냐면, 아니, 내가 미분이라는 걸 백 퍼센트 알고 있으면 내가 예 이렇게 이야기하겠는데 <laughs> 백 퍼센트 아는 건 알고 잘 모르겠거든 이런 거잖아. 그지?
네.
응. 그러면 학생들이 하는 가장 대표적인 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다시 고등학교 교과서를 꺼내가지고 미분을 공부를 해가지고 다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중에 이 일 학년 일 학기가 지나고 나서 뭐 이 학년 삼 학년 때 다시 일 학년 일 학기 때 금융수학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잖아. 그지? 다시 과거의 교과서를 꺼내 가지고 볼 생각을 하지 마. 그냥 이것저것 찾아보고 해가지고 대략 이해할 거 좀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그냥 배우는 내용들만 머릿속에다 집어넣고 하면서 계속 가면 돼. 오케이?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다시 금융, 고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꺼내가지고 미분이 뭔지를 다 알고 나면 비로소 내가 미분을 알았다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지. 오케이? 예. 여하튼 채권 duration은 미분의 개념입니다. 미분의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금융에 미분이 필요하냐? 이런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처음은 일단 duration이 뭐냐? 아니면 derivative가 뭐냐? 하는 이야기를 하도록 할, 할 거예요. 예. 일단 채권 duration이라고 이야기하면 이게 그, 저, 이제 영상을 찾아보면 뭐 존속 기간? 아까 누가 이야기했지? 김윤 씨가 이야기했나? 김윤 씨가 얘기했던 그 기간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또는 만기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만기니까 그러면 또 채권에서는 maturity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채권의 만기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채권 duration이라고 이름이 붙었냐 하면 사실은 이 개념이 만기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겁니다. 만기하고 정확하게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이퀄이라고 표현했는데 이퀄 잘못 표현했네요. 이거 대략, 대략 같다 이런 거죠. 요거지 이퀄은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그 이 저 그 derivatives가 미분이잖아요. 그죠? 금융상품에서 derivatives는 뭐냐 하면 파생상품이라고 번역해요. 파생상품. 들어본 적 있어요? 알아요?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네.
들어본 적은 있는데 잘은 모르지.
네,
어, 혹시 선물, 옵션, 스왑 이런 건 들어봤어요?
네,
뭐 들어본 적은 있지만 잘 모르지.
네.
어, 이거 뭐 나중에 배울 거고, 그냥 지금 이, 사- 이 지금 스테이지에서는 그냥 대략 파생 상품이 이런 거다 하는 건 머릿속에 좀 그냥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려고 하는 거니까. 예? 예. Derivative가 뭐냐라고 이제 인터넷 서치해 보니까 이런 그림이 하나 나오더라는 거지. 여기 이렇게 적혀 있네. A derivative is a financial security. 그러니까 금융증권이네. With a value. 그것의 가치는 that is reliant upon or 그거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derived from 어디 어디로부터 유도되어진 어디로부터 an underlying asset or group of asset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러니까 underlying asset 하니까 뭔가 기초되는 자산이 있고 그 기초 자산의 가격으로부터 derive 된다는 거지. 요 파생 상품의 가치는. 그러니까 derivatives 그 영어로 이 그 파생 상품을 derivatives라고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derive 된다라는 거죠. 유도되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뭔가 기초자산의 가격하고 관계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서 요 밑에 지금 <coughs> 보니까 그림들이 쫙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겠어요? 파생 상품의 기초자산이 되는 게 뭐 어떤 게 있냐면 주식도 있다 이런 거지. 그다음 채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상품도 된다는 거죠. 여기 보니까 이 저 이 뭔 같아? 석유인 같잖아.
석유인 거.
그러니까 뭐냐면 석유 파생 상품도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또 currency, 그래서 그러니까 통화도 있는 것 같고요. 이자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장 지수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 지수에 대한 파생 상품도 있는 것 같다. 개별 종목에 대한 개- 개별 주식 종목에 대한 파생 상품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를테면 코스피 지수, 정확하게는 코스피 지수는 아니고 코스피 이백 지수인데 코스피 이백 지수에 관한 파생 상품도 있습니다. 뭐 선물, 옵션, 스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는 뭐냐면 derivatives는 뭐더라고? 가격이 derive 됐다는 거지. value가 어디로부터 underlying asset, 기초자산의 가격으로부터 derive 돼가지고 뭔가 기초자산의 가격이 함수로 표현되어 있다는 거지. value가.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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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냥 파생상품은 앞으로 파생상품론이나 아니면 투자론이나 아니면 재무관리사는 배울 거니까 그냥 요것만 기억하자 이거지. 요것만. 뭐 어떤 걸 기억하냐 하면 파생상품에는 뭐가 걸려 있다고? 레버리지가 걸려 있다고.
레버리지.
어, 레버리지가 걸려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그냥 백 원 투자했는데 실제 효과는 얼마라고? 백 원보다 훨씬 더 크다 이런 거예요. 이를테면 코스피 이백 선물 같은 경우에 레버리지가 얼마 걸려 있냐면 육백 원, 아, 육, 여섯 배 걸려 있어요. 여섯 배. 그죠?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올라간다고 내가 베팅을 해가지고 코스피 이백 선물이라는 걸 샀으면, 그죠? 나는 백 원 투자했는데 마치 육백 원 투자한 것만큼의 이익을 얻을 수 있어 라는 이야기잖아. 그죠? 그 다음에 내가 올라갈 거라고 베팅을 했는데 떨어졌어. 그러면 얼마의 손해를 보는 거야? 마치 육백 원을 걸은 거하고 똑같은 의미의 손해를 보는 거야. 그러니까 손해가 굉장히 큰 거지. 그러니까 내가 맞추면 돈을 엄청 벌 수 있고 내가 잃으면 돈을 엄청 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좋아요. 옵션이라는 것도 있다 그랬는데 어, 그 중에 어, 한 예를 지금 들어놓은 거예요. 이천 몇 년이지? 이천일 년인가? 그, 저, 저, 구월 십일일 날 그, 저 뉴욕에 있는 그 쌍둥이 빌딩 그 무역센터가 무너졌잖아요. 비행기가 그, 저, 박아가지고. 알아요? 그런 사건?
네.
어, 오케이. 그 사건이 어, 일어난 시점이 뭐냐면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 새벽이었던 거야. 아침이었던 거야. 아침에 이제 출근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씨엔엔 티비에서 갑자기 그 월드 트레이드 센터 그 비행기에 박아가지고 막 불이 나고 있고 어느 순간 그게 확 무너지는 그런 이제 화면을 본 거야. 그지? 그 전날 이 풋옵션의 가격이 얼마냐? 천 원이었어. 근데 어 그래가지고 이 풋옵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진 거지. 높아져가지고 얼마가 됐냐면 오십사만 오천 원이 된 거야. 천 원짜리가. 그러니까 만약 그 전날 제가 이 풋옵션을 천 원 주고 샀으면 그러면 오십사만 오천 원에 팔 수 있. 그러니까 몇 배냐면 오백사 배. 그러니까 <laughs> 선물은 잽도 안 되네. 그지? 오백사 배. 예. 근데 만약 구 일이 없었더라면 사실은 이게 왜 천 원짜리냐? 가치가 없어서 천 원짜리였거든. 그러니까 영 원이 됐을 거야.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됐을 건데. 그런데 오백사 배를 먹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파생 상품 하면 가장 머릿속에 지금 이제 기억하실 건 뭐냐면 굉장히 레버리지가 많이 걸려 있는 것 같다라는 걸 한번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네.
뭐 이런 이야기도 해요. 그, 이, 이 여의도에서 이런 이야기하는 그 이야기 중에 하나 뭐냐면 신용으로 반토막이 난대. 그러나서 그 다음에 신용을 이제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손해 난 걸 메꿔 가지고 원본으로 메꾸려고 하잖아, 그지? 그러려고 하, 이제 뭘 하냐면 레버리지 있는 선물을 투자하는 거야. 그러면 금방 아주 짧은 시기 안에 사분의 일 토막이 난대. 그리고 그러면 또 그걸 메꾸려고 옵션에 투자를 한대. 투자를 해서 뭐가 된다고? 뽕빨이 난다고. 그러나서 어디로 간다고? 한강에 뛰어든다. 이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레버리지는 굉장히 무섭다. 파생 상품은 굉장히 무섭다. 그죠? 그러니까 파생 상품 투자는 본인이 정말 전문가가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된다 라는 거죠. 어, 파생 상품은 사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투자자가 개인 투자자라고 이름이 찍혀 있긴 하지만 그 사람들도 사실은 개인 투자자, 그 그냥 그 비전문 투자자는 아니에요. 아주 전문적인 투자자들이 거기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음. 오케이. 하여튼 파생 상품이 그런 거다. 다시 어, 정리하면 뭐죠? Underlying asset price에 derive 된다고. 유도되어진다고. 그죠? 예. 우리 수학에서도 derivative라는 단어를 배웠는데 그게 뭐냐면 미분이지. 그지? 접선의 기울기지. 그러면 뭐예요? 원래 있는 함수가 있는데 함수에서 derive 돼가지고 derive 돼가지고 도함수가 구해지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derivative라는 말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희한하게 <laughs> derivative라는 단어가 파이낸스에서도 쓰이고 있고 math에서도 쓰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그 미분 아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자신이 없었다 이거지. 어, 근데 자신이 없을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다는 거지. 그래서 한번 그 그냥 그 저 인터넷에 나와 있는 거 갖고 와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derivative 하면 이런 그림 하나 그려줍니다. 예. 이런 그림 하나 그려진다고. 그지? 어. X 플러스 H만큼 더 크면 그 X축은 X축의 거리는 얼마야? H잖아. 그죠? 그 다음에 요 높이는 뭐예요? fx 플러스 h 빼기 fx잖아. 그지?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 하면 그게 뭐야? 기울기잖아. 그지? 어. 요거에 뭐냐면 어, 어떤 함수의 두 점의 기울기 식이라고. 그 다음에 미분은 뭐라고? 미분은 뭐라고? Limit h를 어디로 보낼 때?
영.
영으로 보낼 때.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거지, 미분에 대해서.
그지? 그러면 미분의 의미는 뭐예요? 이 x점에서의 미분의 의미는 뭐예요? x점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이런 거잖아. 그지? 그 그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된다고. 오케이? 예. 미분을 잘 모른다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미분의 공식들이 있는데 그 공식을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도 있고 모르는 것도 있다. 이런 거잖아. 그지? 이런 건 알아? 몰라? 상수를 미분하면 영이다. 어. 그 다음 뭐예요? 함수에다가 상수를 곱한 것에 미분을 하면 상수는 바깥으로 티 나오고 그 함수만 미분하면 된다. 알아, 몰라?
압니다.
알아. 네, 오케이. x의 n을 미분하면 nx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된다. 알아, 몰라?
알고 있습니다.
알지? 오케이. fx, gx를 미분하면 각각을 미분하면 해서 더하면 된다. 뺀 것도 각각을 미분하면 된다. 알아, 몰라? 알지? 어.
네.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으면 앞에 거 한번 미분하고 뒤에 거 한번 미분하고 해서 더하면 된다. 알아, 몰라?
압니다.
알지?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아는 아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내 머릿속에 외워져 있지. 웬만한 사람들이면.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 의해서, 그지? 어. 요건 알아, 몰라? 함수의 곱이 아니고 함수의 이 비율인데, 나눗셈인데 이게 이래 된다 하는 거 알아, 몰라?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몰라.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지. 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여기 공식이 있잖아. 공식 찾아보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어. 뭐 이건 조금 이따 이야기하고요. 복합 함수이면 어떻게 된다고? 전체 함수 미분하고 그 다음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하고. 이것도 알아? 몰라?
압니다.
알지, 그지? 어, 오케이. 아, 그러니까 지금 그 뭐냐 이 저 분수 미분하는 거 빼놓고는 다 알고 있는 거네. 근데 분수 미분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라고. 왜 알고 있냐면 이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에프엑스 한번 미분하고 요거 한번 미분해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뭐야?
아, 잘못했다. fx 한번 미분하고 그냥 gx에 마이너스 일승 하나 있는 거 하고, 그 다음 뭐야? fx 미분하지 말고 gx에 마이너스 일승을 한번 미분하는 거. 이 두 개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어, gx를 한번 미분하는 거는 gx에 마이너스 일승 한번 미분하는 건 뭐예요? 이 지금 또 복합함수잖아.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일에 gx에 마이너스 이승하고 그 다음에 g prime x하고가 있겠지. 요, 요 부분이. 그지? 그거 정리하면 요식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거 외울 필요도 없어. 아니, 그러니까 그 분수 함수의 미분을 외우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외울 필요도 없다는 거지, 제 주장은. 오케이? 예. 이거 아까 이야기한 거고, 이것도 아까 이야기한 거고, 요거는 지금 아까 이야기했던 이 요거죠. 분수 미분하는 요식이죠. 그죠? 예. 복합함수는 이렇게 되는 거고. 아, 이거는 본 적이 있어. 사인 함수를 미분하면 코사인 함수가 된대. 코사인 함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함수가 된대. 탄젠트 함수를 미분하면 sec 제곱에 미분이 되, 그 미분 된대. 이런 거는 본 적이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어 없어? 있어.
있어요.
어, 외워. 삼각함수 미분 외웠어 안 외웠어?
외웠어요.
아, 외웠어. 넌 이과야?
네.
어, 어. 이과라서 외웠어. 문과는 외웠어 안 외웠어?
아니었습니다.
안 외웠어. 필요 없어 우리한테는. 왜냐면 우리는 이거 안 쓰거든. 요거는 전자공학 가면 엄청 쓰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이거 외울 필요 없어. 요건 필요 없어. 요거 외울 필요 없어.
네.
아, 오케이. e의 x를 미분하면 그냥 그대로 나와. 이건 들어본 적 있어 없어?
들어본 적 있습니다.
외웠어?
아니었습니다.
안 외웠어요. 요거는 그냥 알고 있으면 좀 좋긴 좋아요. 근데 뭐 저는 이거 외워야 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 오케이? 그 다음에 a의 x 제곱을 미분하면 a의 x가 그대로 t 나오고 그 다음에 ln a가 된대. 어. 이거는 외웠어. 이것도 기억하고 있으면 좀 편리한 면이 있긴 있는데 뭐 안, 안 해도 상관없어. 오케이. ln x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돼. 요것도 기억하고 있으면 좀 편리하긴 한데 뭐 안 해도 상관없어. 왜냐하면 우리 인터넷 서치 해가지고 요 수식 공식 찾아가지고 그다음 하면 되겠지. 그죠? 예. 요것도 필요 없어요. 어, 요것도. 그죠? 그러니까 끼케야 우리가 새로 만약 외운다면 요거 외우면 돼요. 요거. 요 세 개. 어.
네, 외울 필요 없어요. 인터넷 search하면 돼요. 뿐만 아니고 뭐예요 지금? Derivative calculator를 인터넷 search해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수식을 집어넣으면 그 수식의 미분의 답을 준다니까. 여기 있네. 요, 요 따라가 가지고 한번 찾아보면 모든 거 다 줘. 그러니까 우리가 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계속 이런 계산을 많이 해야 되면 필요한데 우리가 이런 계산을 많이 해야 될 필요도 별로 없어. 그냥 뭐만 알고 있으면 되냐면 미분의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된다고. 근데 미분의 개념은 이거야. 뭐야? 접선의 기울기. 이거 이상 이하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지금 첫 번째 소절은 뭐냐면 지금 이제 고등학교 과정을 한번 리뷰해 보자 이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함수, 선형함수, 비선형함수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자라는 거예요. 함수 뭔지 알아 몰라? 함수가 뭐야? 뭐가 함수야?
하나의 그 인, 인풋을 넣었을 때 아웃풋이 나오는
나오는 거. 음. 요게 우리 국민학교 때 배웠던 함수의 그림이야. 이제 방금 김준 씨가 답을 한 거지. 하나를 넣으니까 하나가 T 나오는 거. 왜 이게 함수냐고. 함이잖아, 함. 어떤 함 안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에프에이가 나옵니다. 그게 함수야. 딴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마치 밀가루를 집어넣으면 빵 마는 기계에 들어가면 빵이 나오잖아. 그러면 빵 마는 기계가 함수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I하고 O가 대응이 되면 그러면 함수야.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함수가 나오더라도 어차피 함수는 함수니까 그러면 X에다 뭐 집어넣으면 Y가 뭐 나오는지만 우리가 identify 하면 그건 함수에 대해서 우리 이해한 거야. 이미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 그러니까 고등학교 문과 과정에서 배우지 않았던 함수들이 몇 개 나왔잖아. ln 함수 나왔잖아. EX 함수 나왔잖아. 그지? 그때 제가 어떻게 하던가요? X의 값을 여러 개를 집어넣어서 exp x를 구하고 그 그림을 쫙 그렸잖아. X축에다가 X 놔둬놓고 Y축에다가 이엑스를 놔둬놓고 아니면 X, X축에다 X 놔둬놓고 Y축에다 ln X 놔둬놓고 그림을 그리니까 이런 그림이 나오네 라고 했잖아. 그지? 그럼 우리 그 함수에 대해서 이해 다 한 거야. 음. 제가 왜 자꾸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이제 우리 모르는 어떤 새로운 게 나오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 무조건 겁을 먹는 거야. 얼어버리는 거야. 근데 그래봐야 아무리 복잡해봐야 그건 함수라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대응 관계만 우리가 identify 하면 그러면 다 끝난 거야, 사실은. 음.
자, 함수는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냐 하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지. 첫 번째는 표로 나타낼 수 있다. 아까 투입과 산출이라고 그랬는데 투입과 산출의 대응을 표로 나타낼 수 있다. 지우개 생산량 X개, 그 지우개 하나 생산할 때 들어가는 비용 Y, 원 해가지고 이렇게 표로 대응을 했잖아. 그죠? 또 다른 방식은 뭐예요? 대응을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곱하기 오십 하면 오십이 나와요. 이 곱하기 오십 하면 백이 나와요. 삼 곱하기 오십 하면 백오십이 나와요. 그러니까 식은 y equal 오십 엑스이잖아. 그러니까 뭔가 비용이 산출물이고 지우개 생산력이 투입물인 그 함수를 우리가 뭔가 보여주고 있는 거지. 그죠? 또 다른 방법은 아까 제가 계속 이야기했던 뭐예요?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면 되잖아. 오케이? 근데 방금처럼 이게 지금 어떻게 해요? 기울기가 변해요, 안 변해요? 접선의 기울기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안 변합니다. 그런 함수를 보고 우리는 뭐라 한다고요? 우리는 아마 고등학교 때는 일 차 함수라고 배웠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주로 앞으로 우리 이야기할 때는 뭐냐면 이걸 보고 뭐라 하냐 하면 선형함수, 직선의 형태이다. 선형함수. 이런 표현을 많이 쓸 거다라는 거죠. 예. 우리가 왜 일 차 함수라고 이야기했어요? 여기 보니까 y equal 오십 곱하기 x의 일 차잖아. 그죠? x의 제곱이었으면 이 차 함수, x의 세제곱이면 삼 차 함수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아마 일 차 함수라고 우리 고등학교 때 배웠는데 그걸 선형함수라고 얘기하고, 선형함수 일 차 함수는 뭐예요? y equal ax 플러스 b이고 b는 뭐예요? 우리 b를 보고 우리 뭐라 해?
Y절편.
y절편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a를 보고 뭐라 그래요? 아, 지금 거꾸로 됐네. 저는 지금 y equal a 플러스 bx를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는 y ax 플러스 b라고 해서 이게 거꾸로 됐네. 지금 그지? B가 지금 여기서는 절편이고 a가 기울기고, 기울기 의미가 뭐야? X가 한 단위 증가하면 Y가 B 단위 증가하는 것을 측정하는 게 기울기잖아. 아, A 단위. 그지? 그죠? Y 절편의 의미는 뭐야? X가 영이라면 그러면 Y는 B가 됩니다 하는 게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Y equal 오십 엑스니까 B가 지금 뭐예요? 영이잖아. 그러니까 뭐예요? X가 영일 때 영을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Y 절편이 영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어, 기울기는 뭐예요? 오십이죠. 한 단위 증가했을 때 오십만큼 증가하니까 기울기, 요, 요 A 계수는 뭐냐면 기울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선형함수를 배웠느냐? 배웠다 이거지. 이게 선형함수 아니냐 이게. 백만 원을 연단, 연단리 십 퍼센트로 T년 예금했을 때 원리합계 어떻게 구해요? 백 곱하기 일 더하기 영 점 일 티 이래 되니까 그러면 어, 풀면 백 더하기 십 티니까 뭐예요? 절편은 백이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뭐예요? 십이잖아. 또 다른 예는 뭐냐면 어, 이런 걸 한다는 거지. 이런 거를. 음. 지금 X축은 뭐예요? 코스피의 일별 수익률이에요. 그죠? Y축은 뭐예요? 삼성전자 일별 수익률이에요. 그죠? 예. 그리고 그러면 그 일별로 매번 코스피 수익률하고 삼성전자 수익률이 있으니까 이렇게 점을 찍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이날은 코스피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어, 삼성전자가 지금 마이너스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떨어져서 요즘 찍힌 거지. 이 점들이 있어요. 그러면 코스피하고 코스피 수익률하고 삼성전자 수익률의 관계를 좀 알고 싶잖아. 그랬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직선 하나 끊는다는 거지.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선형 회귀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선형 직선이잖아. 회귀선 하는 거는 여러 점들이 있지만 그 점들을 대표하는 직선은 이쪽으로 회귀한다라는 의미에서 회귀선, 선형 회귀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추정한 결과가 지금 나왔어. 나왔는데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마이너스 영 점 영영삼 이렇게 나왔어. 그지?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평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코스피가 영 퍼센트라면 삼성전자는 몇 프로의 수익률을 보인다는 거야.
마이너스 영, 영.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인다는 거지. 아, 이게 지금 로우 넘버니까 퍼센트가 아니고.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일 점 공칠공구는 뭐예요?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러니까 뭐예요? 코스피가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다면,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다면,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다면, 그러면 뭐예요? 삼성전자는 몇 퍼센트 포인트 상승한다고? 일 점 공칠구, 일 점 공칠공구 퍼센트 상승, 포인트 상승한다. 이런 이야기잖아. 그제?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코스피보다 민감한 종목이에요? 아니면 코스피보다 둔감한 종목이에요?
민감합니다.
민감한 종목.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훨씬 더 민감하게 더 많이 상승하고 더 많이 하락하고 하는 종목, 삼성전자는 그런 종목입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만약 둔감한 종목이면 삼성, 아, 저 코스피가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을 때 뭐 가령 여기에 지금 영 점 팔이다. 그러면 뭐예요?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만큼만 상승하는 거잖아. 그러면 좀 둔감한 종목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삼성전자는 코스피하고 굉장히 민감한 종목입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어, R square는 어, X가 Y를 몇 퍼센트 설명합니까? 라는 거에 대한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 수익률이 변동하고 있는데 그 변동하는 거에 몇 퍼센트 정도는 코스피 수익률의 변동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지금 사십구 점 칠육 퍼센트는 설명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나머지 오십일 퍼센트는 뭐예요? 삼성 그 코스피 수익률로는 삼성전자 수익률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나머지 한 오십, 그러니까 그냥 이게 오십 퍼센트 하자. 그럼 반은 삼성 코스피가 설명하고 반은 뭔가 아닌 것, 삼- 코스피가 아닌 다른 것들이 설, 아니 또 코스피가 설명 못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 이야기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수익률의 반 정도는 설명할 수 있다. 그걸 뭐라 그런다고? 뭐라 그런다고?
R square.
R square라고 이야기하고 한국말로는 결정계수. 그것도 기억해. 결정계수. 지금 X축에는 뭘 넣냐면 어떤 개별 자산의 수익률을 놔둬놨잖아요. 근데 Y축에는 시장 수익률, 이제 코스피 수익률이 시장 수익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장 전체 수익률이라고 해요. 시장 지수니까 시장 수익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어, 개별 자산의 수익률은 A 더하기 B 시장 수익률 플러스 E 이런 식의 형태의 모형에 이걸 지금 찾은 거지. 직선식을 찾은 거지. 자, 그런 모형을 보고 우리 뭐라 그러냐면 시장 모형 이렇게 이야기해요. 시장 모형이 다름 아닌 선형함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뭐 그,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자, 여기 또 다른 용어 하나 나왔는데 단순 회귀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거는 뭐냐면 X가 하나예요. 지금 코스피 수익률 하나밖에 없었잖아. 지금. 그지? 어. 그 말고 multiple regression, 다변량 회귀하는 것도 있다라는 거지. 그 말은 뭐야? X가 설명하는 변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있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이런 식으로 그럼 사변량이 있잖아. 그러면 다변량 회귀, multiple regression이라고 이야기한다. 뭐 그까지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질문. 음, 끝내겠습니다.